맛있다.
안녕하세요, 퍼팡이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슬랩 배틀에 들어왔는데요. 폭죽 조종사를 모셔왔습니다.
그게 나야.
민모만 하면 장인, 장돌 닮은 놈.
이 뭔 개소리야!
자, 들어가서. 뭐야!
못 맞췄지로!
도망쳐!
새로 나온 섬에 간다.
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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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
접시 타고 오면 녹화 주인공권.
오케이.
아주 이지하게 얻겠군.
응, 아니야.
개새끼야! 가자!
역시 난 폭죽 조종사.
어림도 없다. 암! 암! 오지마!
내가 한 번 더 왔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뭐하노?
이거나 먹어라!
아무도 못 얻었으니 안줌.
쏘지 마세요.
오, 심상치 않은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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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심상치 않은데?
Somebody help me!
잠깐만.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제발! 제발요!
가라 몬스터볼!
축배를 들어라.
들어와, 들어와, 이 씨발놈들아, 들어와. 와!
Easy!
빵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.
아, 뭐야, 이 개 씨발 수류탄.
마지막으로 다 같이 폭발하자. 난 안 터지네.
아!